땅거미 미지진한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.
실로닌 담당 성우 김이안님 모시겠습니다. 쿠션 내려주세요. 우!
와, 저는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 김이안이라고 하고요. 제 대표작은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의 카요코 있습니다. 음, 음, 카요코와 음. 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진 마. 얼굴이 무섭단 얘긴 자주 들으니까. 두 번째는 또 이제 붕괴 스타레일의 백주라는 캐릭터를 어. 했었어요. 에이, 응성! 이마에 주름 생겨. 음월 너도 좀 웃으라고.
네, 그리고 또 오늘 오신 이유죠. 네, 세 번째 캐릭터 대표 캐릭터 뭐가 있죠?
네. 나타 신지역의 새로운 캐릭터 실로닌입니다. 고맙다 마비카. 시작부터 난감한 일이 잔뜩 쌓이는구나. 이렇게 했습니다.
아우, 연습 좀 하고 온 것 같은데.
<laughs> 진짜 많이 연습하고 왔어요.
<laughs> 아, 진짜 그치?
어, 저 장기자랑 준비해왔어요.
네. 장기자랑이요?
<laughs> 마이크 에코 할 수 있거든요. 땅거미 미지진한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. 이렇게 <laughs>
오! 제일 이 하찮은데 이렇게 신기한 거 처음 봤어.
집에서 많이 연습해왔거든요.
안녕, 블루베리. 네, 오늘 첫 번째 신청자분이시고요. 미보유의 실로닌 이 돌이면 삼백이십이면 <laughs> 반천에 다 뽑아라. 좋습니다. 반천에 다 뽑기 한번 가보죠. 뭐 할 수 있습니다. 네, 주인장 먼저 가겠습니다. 여기 색깔에서 이렇게
제가 이 이치방 쿠지를 해봤잖아요.
네.
약간 좀 성의 없이 해야 잘 나오더라고요.
음. 어.
네. 나오더라고요.
아, 아직은 안 왔습니다.
아, 나오겠지.
반삼팔 안 나왔고요.
아, 안 나왔네. 아유, 뭐. 아, 좀 간절해야 되나? 약간 전략을 바꿔볼게요. 아, 제발.
반사팔 안 나왔고요.
나와라!
반사팔 안 나왔고요.
아, 안 나온, 나와라! 으아!
반오팔 안 나왔고요.
나와라!
네.
아, 진짜 원신 쉽지 않네요.
아, 벌써 그런 얘기를 한다고요?
어? 아닌가요?
<laughs> 아, 네. 요 색깔이 됩니다. 요렇게. 그렇죠. 금빛이 무지개가 딱 뜨면서 어?
아.
방금 이게 별빛 포착 아닌가? 실로닌 확정이랍니다. 아, 근데 이, 이 눌렀을 때 그게 번째 아웃지!
아! 어, 어, 어.
안녕, 난 메아리아의 실로닌이야.
이제 그럼 리셋이 된 거야. 다시 또 일부터 시작입니다.
음.
백팔십까지 가는 여정.
아, 로또 할 때 인생이 바뀐다.
네.
건물주. 가자!
아니, 요즘 로또로 건물주가 어떻게 된다는 거지? 어, 십 세이브! 아, 이십 세이브 했습니다. 이십 세이브.
오!
일곱에 실로닌! 예! 와, 반천 두 개가 되네?
와! 아, 더워.
치치야 사랑해.
늦었다, 이 사람아, 분류님. <laughs> 반십 갑니다. 주인장 차면 한번 살려주세요.
한 번에 나와라!
아, 네. 한 번에 안 나오지만.
아, 대충 해야 간절하면 안 나와.
대충 안 나왔고요. 공!
안 돼.
안 나왔고요. 반오공 안 나왔고요.
안 돼.
뭐야, 요거는 반팔공이라 거의 나왔을 거고. 네, 떴고, 이제 요겁니다.
어?
또 이제 요거.
아.
그럼 갈까? 네가 앞장서.
예! 야, 이게 뭐야? 와, 씨!
감사.
이백삼십으로 실로닌 세 명을 뽑았어요.
우와, 이 잘 나온 건가요?
엄청 잘 나왔죠, 지금.
아, 그래요?
실로닌 이돌 성공입니다. 후! 축하드립니다. 웃기지, 이거. 두 번째 여행자분 히터님이고요. 신청자가 깜짝 놀랍니다.
와,
오백십! 네, 이 정도면 뽑아드려야 되는 게 인지상정. 자, 네, 반십육 안 나왔고요.
그렇군요. 네.
아, 이렇게 갑자기 반 삼육, 반 오육 안 나왔고요.
아, 안 되네, 안 되네. 아,
어우, 반천, 반칠육. 네, 노려볼만 했죠.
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.
어,
아, 이게 모나, 모나가 등장했네요. 아, 아, 우라쿠의 미스길이 실로닌 한 방 나왔고요.
아,
자,
난
네.
반천에 두 번씩만 뽑으면 돼요.
나 실로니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.
<laughs> 나, 나실로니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!
반팔공 거의 떴다고 봐야 되고요.
가자! <laughs>
나실매강. 자, 또 이겁니다.
아,
또 이거. 와우!
뭐예요?
바로 오케이. 자, 불타는 들판에 비치는 오중주 이돌 성공.
아,
네, 히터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세 번째 신청자 레비님, 실로닌 풀돌 플러스 전무 하나까지. 예? 듀얼킹년이 천 개입니다. 예. 칠십에 칠십까지 뽑으셨네. 이거 그냥 네, 기분 좋게 이거는 이한성우님이 한번 계좌 한번 오픈을 해주시죠.
네. 오픈.
네, 이거 백 퍼센트 나온 거랑 하시면 돼요.
오!
타이나리
오!
각청, 아, 정말 다양하게 나온다. 와, 진짜 여러분, 픽두를 이렇게 다양한 캐릭으로 뽑은 경우도 심지어 겹치지가 않았어요. 심지어 치치도 안 나왔어요.
와.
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첫 번째 나왔고요. 아직은 모르지만. 반갑습니다. 계산 들어야죠. 자, 삼실로닌 나왔고요. 삼... 아우, 실로닌 하나 나왔고 아직 여섯 개 남. 자, 실로닌 나왔고요. 바로 실로닌 나왔어요. 겨겨겨! 빠스! 풀돌 성공!
성공!
오케이, 바위산을 맴도는 노래. 우! 여기군요.
<laughs> 그리고 아까 보셨어요? 오월에 결혼하신다고?
내년 오월에 결혼해요.
내년 오월에 결혼해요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안녕, 블루베리. 네, 또 소감이 어떠셨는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마무리. 어, 사실 원신이란 게임을 이제 제가 직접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뽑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일단 선배님이 너무 쉽게 설명해 주시고 하여튼 너무 재밌었습니다. 나중에 또 뭔가 좋은 기회가 생기면 또 불러주세요.
네. 아, 그럼요.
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.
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육 년 차면 신인 성우입니다. 아직까지는. 네, 또 김이안 성우님 꼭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아울러 원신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이상으로 남도형의 BLUECLUB 오늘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안녕.